언니의 힘은 확실히 되돌아오고 있어. 대적자가 봉인을 없애준 덕분이야. 녀석이 신의 힘을 흡수한다는 건 예상 밖이었지만 어차피 이제 그런 건 상관없어. 언니만 되돌아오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.
역시 내 예상대로였군.
너는 여긴 어떻게?
첫 번째 봉인을 마주했을 때 무언가 위화감을 느꼈지. 제단에 새겨진 봉인은 단순히 신의 힘이 잠들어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말이야. 마치 여러 신들의 힘이 하나의 거대한 힘을 억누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. 그리고 네가 숨기고 있는 기묘한 기척이 그 힘과 닮아 있었지.
뭐라고? 필멸자인 네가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리 없어.
<laughs> 필멸자라. 그래, 확실히 그렇지. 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고대신의 힘을 마주했는지 알고 있나?
말도 안 돼.
가엾고 슬프구나. 무엇 때문에 그리 발버둥 치는 것이지?
소중한 사람을 되살리기 위해서야.
<laughs> 불멸자로서 썩 어울리는 대답은 아니구나.